우선 저희 드라마에 출연 중이셨던 배우 조민기 씨 이야기를 드리자면 저도 어젯밤에 갑자기 이제 기사라든가 이런 걸로 접했기 때문에 사실 자세히 많은 걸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. 저희도 좀 수습할 시간이 필요하고 계속 논의 중에 있기 때문에 일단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만 말씀을 드릴게요.
네.
현재까지 촬영된 분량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촬영 분량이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. 어쨌든 저희 드라마가 다른 드라마도 마찬가지겠지만 유독 그 주인공들, 특히 천재인 형사, 김단 형사 분량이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조민기 씨가 맡은 국한주란 배역은 이제 저희 드라마에서 이효정 선배, 장광 선생님이 연기하는 역할과 함께 이제 좀 악의 축 역할을 하고 계신 분량이었는데, 저희가 촬영은 대충 6부까지를 완료했는데 그 안에서 지금 그렇게 국한주 검사, 지금 대통령 후보의 비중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. 예. 그랬고 또 뭐 말씀하셨죠?
네, 혹시 뭐 다른 인물이
그거는 지금 시간이 너무 촉박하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기는 좀 곤란할 것 같습니다.
그죠? 네, 맞습니다.
저희도. 네.
그리고 첫방 연기에 대해서 조금 궁금해하셨거든요.
첫 방송 연기는 공교롭게 이렇게 돼가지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, 이제 2월 달에 각종 행사들도 많고 여러 가지 축제도 있고 해가지고 전략적으로 저희가 봄이 시작되는 3월 첫 주에 방송을 나가기로 이미 한 2, 3일 전에 결정이 된 상황이었는데 공교롭게 이런 일이 생겨서 좀 오해를 사는 것 같은데 요거는 이미 결정된 사항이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네.
그리고 그 녹화하신 분량 적긴 한데 다 통편집 되나요?
그거 논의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그 정도의 권한이 다 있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저희 제작사라든지 채널과도 상의를 해서 제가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저희가 추후에 또.